구독, 좋아요.
어, 어제 아니면 엊그제 아무튼 최근에 이 TV조선 단독 보도가 나왔는데 제목이 이겁니다.
네.
기사 제목이 단독 트럼프 측근 여야 국회의원 열세 명 앞에서 윤 부당한 대우하면 불이익, 불이익 윤, 윤에게 부당한 대우하면 불이익이라는 제목이 기사 제목이 나왔습니다.
네. 네. 네.
이 내용을 보니까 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측근으로 알려진 프레드 플라이츠 미국 우선주의 정책연구소 에이이, 에이에프피아이 부소장이 한미의원연맹 소속 의원들과 간담회를 가졌는데 여기서 이 트럼프 대통령도 과거에 부당하게 기소된 적이 있다.
네. 네.
만약에 윤 전 대통령도 부당하게 기소됐다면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취지로 발언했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이 해당 내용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에이에프피아이라는 이 조직이요.
네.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적 브레인 조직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브레인 조직?
네.
어...
그러니까 공식 기구는 아니지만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기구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어떤 뭐 재무장관이었나요?
네.
그분이 뭐 나가려고 했었을 때도 이 사람을 만날 계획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의원들도 지금 나가서 만났죠.
음. 네.
그러니까 어쨌든 영향력이 꽤 큰 조직인데 지금 여기서 이 플라이츠라는 이, 이 사람이 어, 윤 대통령에게 부당한 대우를 하면 불이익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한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정확한 워딩은 만약에 이 트럼프 대통령처럼 과거에 어, 부당하게 기소된 그런 것처럼 어, 예, 좌시하지 않을 것 뭐 이런 식으로 발언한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좌시하지 않을 것. 네. 네.
네.
직접적으로 이제 좌시하지 않겠다는 말을 한 게 저는 이게 맨날 트위터 이런 걸로 뭐 고든창이 이렇게 메시지 내고 했던 건 있었지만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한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네. 음. 음. 처음이죠. 예, 처음이에요. 예.
네. 그래서 어, 한편으로는 반가웠습니다.
음.
반가웠고 어, 이 부당한 기소란 표현이요. 트럼프 본인의 어떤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 수사의 의미가 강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음. 지금 특검팀의 이 수사가
네, 그렇게 보고 있다, 미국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플라이츠가 막 얘기를 좀 강하게 했더니 의원, 여당 의원 몇 명이 뭐 좀 항의를 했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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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면전에서?
면전에서 이거는 윤 대통령이 잘못해서 벌어진 일이다라고 항의를 했대요.
어. 음. 민주당 의원들이. 예.
네. 네, 이후에 뭐 어떻게 됐는지는 기사에 나오지 않았지만, 어, 민주당 의원들이 어, 굉장히 용감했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일단 들었고, 지금 미국은요, 우리를 아직까지 우방국으로 보고 있어요.
음. 음. 음.
하지만 이재명 정부가 들어섰기 때문에 지금 이재명 정부 때문에 관세가 지금 협상이 안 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지금 뭐 관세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따 얘기할 거지만은 이 이재명의 대선 공약이었, 공약이었던 이 법안에 대해서도 우려를 표한 것도 있고요.
네. 유통. 네네.
지금 뭐 그냥 종합적으로 볼 때 정말 우리나라를 동맹국으로 생각하는지에 대한 의문부터 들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예.
저는 지금 이 플라이츠라는 사람이 어, 이런 이제 윤 대통령 관련한 이 이야기를 한 게 어떻게 보면 사실 여당 입장에서는 내정 간섭하는 거 아니야?
음. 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정도의 강한 어조예요.
그렇죠. 그렇게 지적을 할 수가 있죠.
네.
예.
근데 그렇게 강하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는 일단 우리나라에 전략적으로 관심을 계속해서 갖고 있고 동맹국으로서도 계속해서 가고 싶지만 정부가 이재명 정부인 거예요.
음. 음. 음.
이재명 정부이기 때문에 지금 어떤 관세 협상이라든지 좀 아까 말씀하신 어떤 이재명 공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좀 강하게 우리와 각을 세우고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네.
어. 자, 그리고 사실 여기서 오늘 들어온 소식이 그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를 거기 자택을 압수수색하고 특검팀이 그리고 어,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네.
이것 관련해서 개혁신당도 이건 정치적인 목표가 있다. 관세 협상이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잘 되고 있지 않으니까 언론 플레이를 이상한 데로 돌리려 한다. 이준석으로 언론 플레이를 하려고 한다. 민주당이 이런 식의 반응까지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부당한 기소 혹은 특검팀의 수사 과정에 있어서 뭐 구속영장 냈던 것도 결국 기각된 것도 있고요. 뭐 비판의 소지가 좀 많다 이런 전망까지, 아, 얘기까, 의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이번 오늘 이준석 대표 관련은 좀 어떻게 보세요?
그 말씀하신 것에 동의를 하고요.
음.
좀 다른 쪽으로 시선을 돌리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강합니다.
지금 관세가 너무 지지부진하니까.
네, 본인들이 지금 못하는 거를 좀 막아보고 싶은 거예요. 커버치고 싶은 거고, 이 특검 제가 얼마 전에, 그러니까 오늘 나온 소식은 아닌데요.
음. 음.
오산 미군기지 압수수색했지 않습니까?
음. 어.
이것도 정말 잘못된 거예요.
미군 기지를 압수수색한 거.
네, 이거는 트럼프가 욕했다면서요.
어. 어. 아, 그거는 뭐 아직 정확한 내용은 아닙니다.
트럼프가. 네, 어쨌든 제가 듣기로는 그러한데, 어, 지금 사실 군사 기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동맹국의 기지, 군사 기지를 털었다?
네. 음. 음.
뭐 그러니까요.
심지어 미군 기지라면서요.
우리 군사가 아니에요.
미군이 있는 미군 기지, 예, 미군 기지잖아요.
네, 네.
예.
미군 기지는요, 아시다시피 미군, 미국 땅입니다.
네, 미국 땅이에요. 예.
네, 주소도 미국으로 되어 있어요.
예.
우리나라 땅이지만.
예.
그래서 굉장히 신뢰를 범한 거고, 이 특검팀이 저는 어, 조급한 것 같아요. 이 구속영장 기각된 것도요, 조급함으로 했다가 지금 기각이 된 거고요.
음. 음.
어, 이런 식으로 압수수색도 또 이준석 대표 자택을 압수수색하고, 지금 모든 야당 의원들을 전화 한 통만 했다고, 전화 한 통 했다고 이거를 압수수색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진짜요?
조사 다 들어가고. 그러니까 그것만으로도 조사를 들어간대요.
전화 한 통 한 것만으로도?
그러니까 정치 보복 아니면 이거 설명할 방도가 없어요. 논리적으로 지금 할 수 있는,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게 다 정치적인 수사입니다.
어,
그러니까 본인들이 정치적으로 뭐 검찰이 조작했네, 뭐 했네, 소설 쓰고 있는데 지금 정작 정치적으로 수사하고 있는 거는 본인들의 특검팀이에요.
어,
민주당의 특검팀입니다. 네.
음. 자, 근데 사실 이 관세 관련해서 저희가 이따 얘기를 할 거긴 하지만은 지금 국민들의 관심이, 지금 전 국민의 관심은 사실 관세에 몰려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오늘 개혁신당의 천하람 의원인가요? 천하람 의원 말을 들어보니까 제가 앞서도 말했지만은 이게 좀, 어, 진짜 그런가 싶은 게 관세 관련해서 뭐 지금 문 입국 컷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 소식이 다 전 국민이 알게 됐잖아요. 공항에 갔다가 미국 측에서 일방적으로 거절해가지고 만나기 싫어 해가지고 입국 컷을 당해서 못 갔습니다, 결국에.
네. 네.
이런 것들이 이재명 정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치욕스럽지 않을까요? 본인들 입장에서는.
그렇겠지만 그것을 가리는 것도 잘 하더라고요.
어. 근데 이게 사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을까요?
네. 안 되죠.
어.
결국엔 다 드러날 것인데 그들은 그거를 굉장히 뭐랄까요?
음.
저 그쪽의 그 사고방식을 이해를 잘 못하겠는데 그거를 다 약간 좋은 방향으로 해석을 하더라고요.
음.
뭐 미국과 기싸움하고 있다.
아, 이것마저? 네?
미국, 미국, 미국이 우리랑 기싸움하느라고 그러는 거다.
트럼프랑 이재명이랑 기싸움을 한다고요?
예, 트럼프가 우리한테 약간 뭐 삐져가지고 튕기는 거다.
음.
이런 식으로 또 시나리오를 쓰시는 분들도 있고 인터넷을 보면 약간 모르겠습니다.
삐질 게 있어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예전에 우리 지 세븐 뭐 그것도 그렇고 정상회담 못한 것도 그렇고 우리는 이렇게 비판을 다 하지만 그쪽에서는 어 이거는 뭐 그런 게 아니다.
네. 음. 음.
우리 잼통 잘하고 있다. 어 뭐 전화 안 온 것도 지금 기싸움하고 있는 중이다.
<laughs>
그것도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들의 사고방식을 그 기반으로 한다면 우리의 이야기가 아무리, 우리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어, 이게 벽에 이야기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지금 민주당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냐면은 이 국민의힘을 향해서 국민의힘은 국민과 나라가 망하든 말든 어?
네.
발목 잡기만 하려는 거냐?
그거 본인들이 하던 거 아닙니까?
예? 지금 뭐 논평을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내고 있는데 제가 관세 관련해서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이 관세 관련해서 어떤 논평을 냈냐면은 네, 자, 어디 있지? 네, 관세 관련해서 오늘이 이십칠 일. 제가 못 찾고 있나? 네. 아무튼 간에 그러니까 관세 관련해서 이런 입장이에요.
네.
종합 그 크게 말하자면은 국민의힘도 도와달라. 지금 이 국익 앞에 외교 앞에 여야가 있을 수가 없다 이러면서 같이 돕고 뭐 태클 걸지 말고 어 관세 잘 해보자 다 도와줘라 이런 식으로 국회 차원에서 나서야 된다 이런 말까지 최근에 했거든요, 민주당이.
네.
어 해당 발언 좀 어떻게 보십니까?
어...
도와달라고 했다고요?
네, 관세에 대해서 이 국익에 여야가 없다고 국회 차원에서 나가야 된다고.
<laughs> 네.
예.
맞아요. 여야가 없죠. 여야가 없는데 그 전에 민주당 본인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좀 생각해 보고 이야기를 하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음. 음.
그리고 관세는요, 본인이 잘 하겠다면서, 잘 하고 있다면서요.
음, 그리고 본인들이 잘하겠다 하면서, 예?
어, 본인들이 잘하고 있다면서요. 그리고 지금 여대 야소 아니에요?
음.
본인들이 엄청난 의석수를 가지고 있으면서 소수 정당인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본인들이 하고 싶으면 다 밀어붙일 수, 비춰서 할, 할 수 있으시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럼 본인들이 하시면 됩니다.
자, 저희 다섯 번째 자막 띄워주시고요. 예, 박승혁 작가 방송은 오늘, 예, 그 결방되었습니다.
네.
박승혁 작가님이, 예, 건강이 조금 안 좋으셔가지고 오늘 방송은 결방되었으니까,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다섯 번째 자막 띄워주시고, 지금 또 미국 의원들이 하원에서, 미국 하원에서 한국 온라인 플랫폼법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했는데, 이게 공정위에 미국 기업 영향을 설명하라면서 항의 서한을 보냈어요.
네.
어떤 내용이냐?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던 이 공약, 바로 미국 하원 의원들인 하원, 하원 의원들은 바이트댄스, 알리바바, 테무 같은 중국 대기업이 제외된 것에 대해서 규탄하면서 불공정 논란이 일고 있는 것이죠.
네.
왜 미국 기업은 이렇게 피해를 입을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중국 기업은 포함되지 않느냐 라면서 공식적으로 항의 서한을 보낸 겁니다.
네.
해당 사안 좀 어떻게 보십니까?
굉장히, 어, 한미 무역 외교의 핵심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네.
저는 이게 관세와도 좀 연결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고요.
그렇죠. 예.
어, 하원 의원 마흔세 명 이상이 썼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 탄원서를.
맞아요. 예.
그러니까 뭐 한두 명이 아닙니다.
음.
정말 많은 이 공화당 의원이 서한을 보낸 건데, 어, 지금 이게 불공정 경쟁 그리고 중국 이익 편승 의혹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음.
한국이 미국과 중국 지금 이 양국의 무역 전쟁 중에 미국이 아닌 중국의 편을 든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런 어떤 공약이고요.
음. 음.
지금 우리 한국의 국회의원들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음.
이거를 계속 그냥 불도저처럼 밀고 나아가실 것 같은 불길한 예감도 드는데, 저는 미국도 미국이지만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뭐 쿠팡이라든지 G마켓이라든지 이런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있어요.
음.
정말 유통 플랫폼이 있는데 여긴 다 규제를 먹이면서 정말 테무나 알리, 알리는 이제 우리 거가 됐나요?
음.
예, 시-, 신세계가 뭐 먹었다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그런, 어, 중국 유통 체인망 이거는 살려둔다?
모르겠네요. 예. 음.
규제를 하지 않는다? 이미 테무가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뭐 구매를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테무 구, 이용하신 분들 많은 걸로 알아요. 예.
네, 뭐 요새 양산 많이 쓰시잖아요.
음.
이 양산이 한 이천 원도 안 하더라고요. 뭐 천칠백 원.
어.
뭐 신발 하나가 만 원도 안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사게 되면은 이게 배송비도 얼마 이상 사면 안 붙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우리나라 자영업자분들은 신발 하나 팔아서 뭐 공장에서 이렇게 마-, 만들어서 수제화를 팔고 이러시는데 비싸다고 그걸 안 사고 테무에서 사버려요.
음.
그러면 이 자영업자들이 힘들어서 문을 닫게 되죠.
경쟁이 안 되죠.
네, 경쟁을 할 수가 없어요. 이 가-, 온라인은 사실 가격 경쟁력으로 승부를 보는 시장인데, 그래서 굉장히 미국에도 부당한 이익이지만 우리나라 기업에도 엄청난 부당한, 어, 이런, 어, 제도다.
그렇죠. 예. 음. 음.
그런데 그걸 왜 우리나라 정부가 하고 있느냐.
음.
여기에 분노를 해야 하는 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 입장도 좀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나라 국민들 입장도 그렇죠.
당연하죠.
음.
당연하죠. 미국 입장이나 우리나라 국민들 입장이나 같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근데 이게 사실 미국 의원들 사십삼 명 이상, 마흔세 명 이상이 이 항의 서한을 보낸 건데 이것 관련해서 뭐 또 내정 간섭이다 이런 <laughs> 댓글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반응들을 보니까.
아니, 이건 내정 간섭이라고 하면 안 되죠. 그 댓글들 참.
이런 건, 이건 내정 간섭이 아니다.
이건 내정 간섭이 아니죠.
음.
이거는 그냥 국가 간의 어떤 상호 뭐 제도의 문제지.
음.
우리가 이렇게 막아버린다, 장벽을 쳐버린다 이런 문제지. 이게 무슨 내정 간섭입니까?
음.
진짜 하, 참.
그러니까 슬슬 지금 보니까 관세도 지금 정부에서 제대로 못하고 또 미국 의원들이 공식적으로 항의 서한까지 보내고 이러고 있, 이러고 있으니까 우리나라 이 극좌 진영 내부에서 슬슬 반미 운동할 조짐이 보이고 있거든요.
네.
제가 커뮤니티 모니터링을 다 했어요. 모니터링을 하니까 아, 이거 진짜 뭐 지난 반일 운동 할 때처럼 문재인 때 반일 운동 했던, 했던 것처럼 이거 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글들을 써제끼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참.
어떻게 보세요 이거는?
하, 반미 운동이라 아이폰 쓰시고, 어? 그렇게.
그러니까 본인들 아이폰 쓰는 것부터 반납해요.
<laughs>
그리고 그 뭐냐 애플 맥북 그리고 스타벅스 가지 마시고 예, 아이디 다, 아이디 다 반납하시고
네. 그러니까. 네. 미국 여행은 가고 싶고, 어?
예.
뭐, 헐리우드 영화 다 소비할 거 다 소비하면서 반미를 한다. 뭐, 아, 입으로는 반미를 외치시겠죠. 근데 굉장히 철진한 반미가 될 것 같고요.
음.
뭐, 참, 저는 뭐 말을 더 해서 뭐 하나 싶어요. 그분들 아이폰이나 좀 반납하고 반미 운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laughs> 자, 저희가 여섯 번째 자막 띄워주시고요. 이제 팔월 일일까지 얼마 남았죠? 팔월 일일까지 지금 자, 하나, 둘, 셋, 넷, 사 일 남았어요.
이, 삼, 삼 일 남았나요?
사 일. 사 일 뒤면은 팔월 일일입니다.
네.
얼마 남지 않았죠? 정말.
네, 네.
이 관세 어떻게 될 거라 보세요?
전 이대로 막을 내릴 거라고 봅니다. 네.
이대로 아무것도 없, 성과 없이 그냥, 그냥 우리는 피해만 입는 거예요.
네. 왜 그렇게 제가 생각을 했냐면요.
예.
지금, 어, 트럼프가 내일까지 골프 휴가예요.
<laughs> 맞아요.
<laughs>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골프장에 가셨습니다.
네.
휴가를 보내고 있고요. 삼십 일, 삼십일 일 이틀을 이제 복귀를 하는데 이때 이유 그리고 중국과의 어떤, 어, 과세율 부과 이런 것들에 인력을 모두 투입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자, 그러면 한국이랑 협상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까? 과연 협상할 수 있는 인력이 있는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의문이고, 그리고 지금 우리는요, 투자 카드 준비한 게 백삼십칠조 원의 투자를 하겠다라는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음. 미국의 투자.
네. 그런데 이미 일본이요, 선빵을 한 거예요.
아, 그래요.
일본이 이미 칠백오십오조 규모의 투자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어.
자, 일본과 우리나라 지금 다섯 배 차이 나고요. 그다음에 일본은요, 연간 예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인 칠백오십오조를 내, 제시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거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 투자 조건으로 관세 협상에 성공하려면요, 어, 우리나라도 연간 예산의 칠십 퍼센트 수준인 사백칠십조 원 정도는 투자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음.
일본은 이렇게 해서 자동차 관세를 십오 퍼센트 낮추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음.
근데 우리나라는 이게 가능할지, 이미 소비 쿠폰 막 써제끼면서 돈을 이미 그렇게까지 써버렸는데 이 돈이 어디 있을까요?
음. 어디 있죠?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 뭐 지금 뭐 트럼프의 일정도 일정이거니와 우리나라가 준비한 협상 카드도 그렇게 매력적이지가 않아서 음, 미국이 받아들일지도 모르겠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지금 뭐 미국쌀 수입, 미국쌀 수입 확대, 그리고 뭐 삼십 개월 초과한 소고, 소고기 수입 허용, 이것도 다 미국이 설정한 가이드라인이에요.
그니까요. 예.
이걸 다 지켜야만 또 가능하다는 건데 이걸 다 지킬 수 있겠느냐.
음. 음.
네.
본인들이 과거에 했던 것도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자, 저희 일곱, 일곱 번째 자막 띄워주시고요. 아니, 소고기 얘기 나와가지고 계속 해볼게요.
네네.
이 삼십 개월 소고기, 만약에 이번 이재명 정부에서 이걸 개방한다면요, 과거의 광우병 사태부터 민주당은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렇죠. 당연하죠.
그때 뭐라 했습니까? 심지어 이 정청래, 박찬대 둘은 이 삼십 개월 소고기 지금도 안 된다고, 예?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번에 개방하잖아요?
네.
저는 민주당 의원들이 사과부터 해야 된다 생각해요.
부끄러운 줄을 모른다니까요, 그런데.
아니, 광우병 본인들이 했을 때는 뭐 괴담이고, 아니 그 나, 타, 남들이 하면은 괴담이고, 본인 저, 본인들 정권 잡았을 때 하면은 뭐 정말 어쩔 수 없는 뭐 그런 겁니까?
어쩔 수 없는 거다. 어.
말이 됩니까? 그때 뭐라 했습니까? 그 유명하신 분도 막 배우 그분 막 청산가리를 마시는 게 낫겠다 이런 말, 그분,
김규리. 예. 미국산 소 잘 드실걸요?
그분 발언해야 돼요. 만약에 이번에 개방하면은 똑같이 발언해야 돼요.
<laughs> 참.
청산가리 마시는 게 낫겠다고 똑같이 발언해야 됩니다. 그분.
네.
네.
그분은 그래서 별명이 생겼잖아요. 청산규리라고.
네.
네.
어떻게 보세요, 이거는?
정말 이거는 단순히 어떤 식품 안전의 이슈를 넘어서서 정치적인 신뢰 문제이고 또 과거의 언행과 현재 정책 일관성을 무너뜨리는 부분이에요.
음. 네.
네. 그래서 당시에 언론, 시민사회, 민주당 모두가 합심해가지고 막 거리로 나와갖고 삼십 개월 넘은 미국산 소고기 위험하다, 정부가 국민을 미국에 팔아넘겼다 이러면서 선동을 얼마나 했는데요.
음.
유모차 끌고 나와서 선동하고 뭐 광장에 맨날 촛불 들고 나왔어요.
그렇죠. 음.
그때 제가 스무 살이었습니다.
아, 스무 살.
그때 딱 대학교 입학하는 그 시기였는데 이게 뭐지?
제가 중학교 때였죠. 예. 예.
네, 이게 뭔가?
어.
어, 왜 맨날 사람들이 저렇게 어, 촛불을 들고 있고, 근데 전 그게 너무 보기 싫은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부모님이 보수셨으니까, 어, 아, 하나도 위험하지 않다.
네. 음.
저거 다 사람들이 말하는 건 거짓말이다.
음.
저거에 선동되지 말아라. 라고 하셔서 저는 그때 이제 그 선동을 당하지 않았었는데, 정말 이 공중보건에 대한 국민의 불안을 이용하는 작자들인 거라고 전 생각을 하고요.
예. 음.
이 사람들은 과거 주장이 이번에 만약 이걸 받아들인다 한다면 과거의 주장이 굉장히 정략적이었다는 거를 본인들이 인정하는 셈이 될 겁니다.
네. 음.
네.
어. 야, 참 이게 그러면은 민주당은 지금 고민이 이만저만 아닐 겁니다. 이 관세 앞두고 지금 그래서 계속 뭐 <laughs> 제가 아까 또 어떤 걸 봤는데 이 관세 협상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방해해가지고 제대로 안 되는 거다 뭐 이런 식의 발언들까지 커뮤니티에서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예, 참 이게 그렇, 음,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쎄쎄하자 실용 외교 어디 간 겁니까 이거?
아니, 국민의힘이 뭘 방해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웃기네요. 선동을 너무 잘해요. 선동을 너무 잘하고.
실용 외교라면서 이번 정부, 이재명 정부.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이 이재명 정부는 지금 관세가 이십오 퍼센트로 확정이 되고 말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실용 외교 맞아요 이거? 음,
쌀은 뭐 양곡법 이번에 자기들이 했으니까 미국산 쌀, 미국산 쌀 들어와도 뭐 타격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것 같고. 네, 관세 이십오 퍼센트면은
음, 지금 농민들은 그래도 하지 말라는데. 음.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이십오 퍼센트 관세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수출도 하지 말고 우리끼리 자, 갱생해서 살자, 자생해서 살자 이럴 거예요.
내수만으로.
네, 민주당은 그럴 당이에요.
어, 어.
제, 그냥 제가 그냥 예상하기로는 북한처럼 우리 뭐 다 수출 수입 문 다 닫고 우리끼리 살자라고 할 수도 있는 정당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 관세가 어떻게 되든 지금 미국산 소고기가 오든 말든 이 사람들 별로 고민 안 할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냥 그래도 여론은 우리가 조작하면 되잖아.
음,
어, 뭐 그런 식으로 그냥 아주 러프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음.
별로 심각하게 생각할 것 같지도 않아서 그게 더 걱정입니다.
네. 자, 동그라미 친구들님이 펜앤마이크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어, 방송 오늘 처음 보신 분들 있으시다면은 좋아요와 구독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루테인 밀크시슬, 혈행 개선, 노화로 인한 눈 건강, 간 건강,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이 개월분 한 박스에 삼만 원, 육 개월분 세 박스에 팔만 사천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면역보감 데일리 스틱 이천이십사 년 건강기능식품 대상. 높은 흡수율, 휴대와 섭취가 간편한 스틱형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삼만 삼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구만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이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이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혈당혈압 콜레스테롤 케어 솔루션, 식후 혈당 상승 억제, 체지방 감소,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높은 혈압 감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이만 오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육만 육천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